데블스 플랜에서 제일 아쉬운 거 뭔지 아세요? 규현 부패경찰 걸려서 도둑 부패경찰 져서 감옥동 쓰면 현규 소희 라이토 미사 사신의 눈 가진 거 마냥 언더독 반란해서 우승. 이게 제가 제일 아쉬운 거 이거예요. 규현이 그냥 부패, 결, 부패경찰에 걸렸어야 됐어요. 다 져서 그냥 감옥동 가는 거예요, 그냥. 예. 그래서 현규 소희 간 다음에 이제 뭐냐면 소희가 우물 히든 스테이지 가가지고 그 뭐야 find the key 있잖아요. 그 이제 사신의 눈 이렇게 개안해가지고 해가지고 열 개 딱 한 다음에 나가서 <laughs> 둘이서 막 그 무쌍 찍고 우승했으면 이제 완전히 그냥 데스노트죠. 예. 데스노트 뚝딱. 소희 성격에 절대 안 감. 뭐 아니요, 아니죠. 소희 현규가 누나가 가. 소희 감. 현규가 가라 그러면 갑니다. 소희. 예. 라이토 미사랑 똑같다니까요. 라이토 미사입니다. 예. 라이토 사신의 눈 두 번 거래해. 미사. 네. 이렇게 된 거예요. 갑니다. 예. <laughs> 이렇게 됐으면 이 평행세계, 이 평행세계에서는 현규가 영웅, 소희 완전 순애보 사랑꾼, 세돌 L, 이렇게 될 수도 있던 거예요. 아, 이게 아쉽습니다. 여전히 규준마 하시나요? 아님 탈준마인가요? 당연히 규준마입니다. <laughs> 한 번 현규맘은 영원한 현규맘. <laughs> 엄마가 자식을 어? 버립니까? 혼을 내야죠. 엄마가 자식을 버립니까? 혼내야죠. 그게 사랑입니다. 순애가 아주 윤소희급. 나머지 둘도 혼나나요? 근데 사, 어, 뭐 사실 비슷해요. 제 입장은. 못난 자식이라고 외면하면 그걸 어찌 부모라 하겠습니까? 못난 자식이라 애달프고 가슴이 아립니다. 그렇죠. 예? 못난 자식이 못났다고 버립니까? 자식은 자식입니다. 엄마는 엄마. 현규맘입니다. 저는 당당히 선언합니다. 당당히 선언합니다. 저는 현규맘입니다. 피디 입장에서 왜 혐트리오 욕먹는 것 같나요? 뭐 띠꺼워서 그렇겠죠 뭐. 지금 여론이 현규맘은 그래도 용인되는데. 그쵸? 사실 저도 좀 비슷해요. 현규맘은 용인됩니다 사실. 예. 지금 아마 더 싫은 게 소희, 소희 규현을 싫어하는 사람이 많을걸요? 규현맘 하면 욕처먹는 분위기던데. 저도 사실 규현님은 좀 약간 이해가 안 됩니다. 네, 저도 제가 지금 이 데블스 플랜에서 가장 이해 안 되는 사람은 규현님이에요. 규현님. 피디로서 언제 방송 망삐린 거 느끼? 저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거 현규맘의 입장에서 보잖아요? 손에 땀을 쥡니다. 우리 현규 우승해야 되는데, 예?
마지막 배팅, 그 소희랑 배팅할 때도 제발 한 번만 멈춰줘 이렇게 보게 돼요. 그래서 전 재밌었습니다. 출연자 아무도 현규 축하 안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저것도 좀 별로예요. 음, 뭐 축하 안 할 것까지 있어요? 같이 나왔는데 같이 어? 무슨 서바이벌 했으면은 좀 축하도 해주고 그래야지 좀 어? 그게 의리가 있는 거지. 욕먹고 있다고 버리고 욕먹고 있다고 뭐야 우승했는데 축하 안 하고 이러는 것도 좀 별로입니다. 솔직히. 저는 당당히 말할게요. 우승 축하드립니다. 현규스 플랜의 데블 우승 축하드립니다. 현규맘 올림. 아무도 축하 안 했죠? 저는 하겠습니다. 현규 데스매치 한 거 보셨나요? 네, 봤습니다. 현규 데스매치 잘하지 않았어요? 솔직히? 솔직히 현규 데스매치 잘함. 현규 데스매치 잘하지 않았나요? 걔 팩트 뭔지 아세요? 현준이한테 너 산수 못해? 했잖아요. 실제로 못함. 현규가 산수로 이김. 팩트. 실제로 못함. 현규가 이겼죠. 또 뭐인지 아세요? 세븐하이. 나 감당돼요? 감당됨. 감당이 됐죠. 근데 그 솔직히 말해서 근데 그거죠. 현규 잘못, 말 띠꺼움. 진짜 이거 하나입니다. 진짜 제가 현규 맘으로서 하는 말, 현규 잘못은 말 띠꺼운 거예요. 그냥 말 띠꺼운 거 하나입니다. 나머지는 진짜 뭐 못한 게 없어요. 뭘 못했죠? 나 뭐 표정? 오케이. 말, 표정, 행동 띠꺼움. 현준이 두 문제 앞서갈 때쯤 현규가 에나멜 권법 발사해서 책상 흔들어서 멘탈 흔들기 이후 점수하던데? 그게 뭐 잘못됐나요? 솔직히 현규 데스매치 잘함. 자, 현규 나머지 나머지는 다 잘함. 그러니까요. 근데 맞다, 현규 잘못 하나 더 있다. 현규 잘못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 아님. 현규 잘못 이거랑 뭐냐면 균형의 만칼라 때 징징거림. 현규 잘못이 진짜 딱 두 개거든요. 첫 번째, 말, 표정, <laughs> 행동, 띠꺼움. 예. 솔직히 말해서 저는 저는 솔직히 뭐 그렇게 뭐 왜 띠꺼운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 그게 그 사람 남 남들한테 띠꺼울 수 있다고 느껴질 수 있는 건 저 인정합니다. 예. 뭔 말인지 아세요? 띠꺼움 이거 솔직히 난 잘 전 이해 아, 공감 안 됨. 하지만 그렇게 느껴질 수 있는 거 이해함. 네. 네. 네, 요거 솔직히 잘못이고요. 이거는 알아야 돼요. 제가 봤을 때 현규도 자신의 말과 행동, 표정 띠, 이 띠꺼울 수 있다는 걸 인정해야 됩니다. 예. 요거는 솔직히 현규가 인정하고 아마 받아들이면 이제 좀 덜 하지 않을까요? 저도, 저도 저래요. 예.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잘못한 거 뭐냐면요. 균형의 만칼라 때 징징거렸어요. 이게 진짜 잘못된 것 같아요. 이게 현규가 데블, 데블, 데블로 갈 거였으면 데블로 갔어야 함. 어차피 꼴찌에도 열 개 있잖아요. 열 개. 그 열 개 그냥 써서 살아나면 됐는데, 그거 살아났으면 규현 소희도 살, 아니, 그 규현도 살릴 수 있었을 거예요. 예. 저때 약간, 그러니까 만약에 저는 열 개가 없었으면은 징징거리는 거 인정인데요. 근데 열 개가 있었는데 왜 징징거렸을까요? 저는 저게 조금 아마 피스 열 개를 나중에라도 한번 쓰고 싶었던 욕심 같은데 이거가 조금 잘못됐다. 예. 데블로 그냥 갔었어야 됩니다. 그냥. 음. 맞아요. 아, 근데 제가 이게 댓글이 <laughs> 제가 너무 빨라서 지금 못 읽어드리고 있는데, 예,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게 또 현규맘이 돼버리니까 사람들이 말이 많아지네요. 예. 음. 규현 소희가 다수연합에 붙어있는 게 현규 입장에서 베스트 플레이긴 맞아요. 그때 사실 그냥 규현 소희 그냥 붙여놓고 그냥 자기 혼자 그냥 꼴찌 왕따 당해서 진 다음에 그 다음에 열 개로 가면 내가 봤을 때는 괜찮았거든요. 근데 그거가 조금 아쉬웠어요. 음. 괜히 그 행동 해가지고. 예. 어우 씨, 너무 많은데? 태호야, 현규맘이라도 흐름을 타야지. 물 들어오는데 파도를 거스르노. 아, 괜찮습니다. 예, 어차피 그렇게 파도 타고 다니잖아요? 언젠가 들통나요. 예, 저는 그냥 저대로 살다 뒤질 겁니다. 예, 그래도 비질란테님 그래도 저 위해서 해주는 말인데 고맙습니다. 예, 그 말 좋은 말이고. 근데 제가 괜히 그러면 이게 저도 재미없어요. 말하는데. 음, 이거 자기 사실 제가 하고 싶은 말 하려고 말하는 거거든요. 예, 내가 하고 싶은 말 하려고 그러는데 내가 거기서 뭐 그 여론이랑 반대된다고 말 안 하고 이러면 재미없어요. 왜 해요? 그럼 방송 안 하지. 그럼 뎁, 그 뎁겔이나 보면서 그냥 친구들이랑 얘기하죠. 이게 너무 좋은 말입니다. 인정하고, 제가 만약에 거기서 그러면 제 피디 능력이 거기까지인 거죠 뭐. 예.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저대로 살고, 저 좋아해주는 사람 좋아해주면 좋아해주고, 싫어하는 사람은 싫어하고. 이게 어떻게 살아도 결국 제가 살면서 느낀 게, 제가 뭐, 제가 저대로 살면 좋아할 사람은 좋아하고 싫어할 사람은 뭐 해도 좋아합니다. 예. 예. 그렇다고 뭐 싫어하는 사람 무시한다는 거 아니고 왜 싫어하는지도 알고. 제가 원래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 손피디님은 소사이어티 게임에서 그저 우승 욕심 많은 사람이었지 니바, 남한테 빈정대는 말은 안 하던데. 맞아요. 예. 저는 근데 소심해서 못한 겁니다. <laughs> 저는 그 제가 생각보다 막 그렇게 막 전투적인 게 아, 막 싸우고 그러지 않아가지고 제가 말을 못한 거지. 그 인터뷰에서는 막 그래서 제가 여포처럼 굴고 그랬어요. 예, 인터뷰 여포였습니다 저는. 예. 그냥 소심해서 그런 거예요. 소심해서. 무서워서. 천수형 무서워서. 어, 천수형 무서워요. 오히려 저 같은 사람이 더 안 좋다니까요. 현규는 바로 앞에서 말하잖아요. 저같이 뒤에서 말하는 게 더 안 좋은 거예요. 냄비처럼 이 말 저 말에 가볍게 렉가처럼 하는 건 좋긴 한데 자기 생각 말하면 좋겠. 이번에 현규에게만 울고 착한 척하는 소희 보고 인간님, 아, 소희! 자, 그러면 제가 소희 말씀드릴게요. 소희? 소희. 소희 잘못 뭔지 아세요? 소희의 잘못 딱 하나입니다. 우승하지 못함. 소희는 우승했어야 돼요. 남미새인 거. 남미새다. 남미새가 뭐 잘못됐나요?
네. 남미새도 생존 서바이벌 생존 방식. 네, 이것도 유구한 전통을 가진 생존 방식이죠. 네. 근데 다만 이제 이게 성립이 되려면 우승을 했었어야 돼요. 증명하려면 우승했어야 함. 근데 우승을 못했죠. 네. 근데 사실 우승을 못해서 그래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소희가 우승했으면 함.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냥 소희가 우승했으면 좀 덜했지 않나. 네, 지금 막 욕하고 이러는 게 소희님이 우승했으면 좀 덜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근데 우승 양보, 잠깐만, 이거는 제가 근데 얘기해보고 싶어요. 근데 얘기해보고 싶어요. 과연 우승 양보인가? 네. 저 이거 사실 얘기해보고 싶거든요. 이게 우승 양보라는 게, 음, 소희가 현규한테 우승을 양보했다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건 조금 잘 모르겠는 게, 소희 입장에서는 한 번 뺐다가 틀리면은 그 다음에 네 개 배팅해서 죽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한 거예요. 물론 백 퍼센트는 둘 다 그냥 교착 상태 되고, 응? 그냥 어떻게든 되는 게 사실 둘 다 지지 않는 거지만, 소희 입장에서는 이제 현규는 계산을 계속하고 있고, 예. 소희는 백 퍼센트 확신하고, 그래서 아, 저 사람 틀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마지막에 이제 한번 배팅을 한 거죠. 저는 그렇게 좀 생각합니다. 아, 물론, 물론 무조건 한 거는 맞습니다. 무조건 하면은 백 퍼센트인 건 맞는데, 음, 그 양보라고는 저는 안 봅니다. 양보는 아니고 배팅을 한 거죠. 소희도 현규의 뭐에 배팅한 거죠. 얘가 틀릴 거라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양보까지는 솔직히 말해서 너무 무슨 소희가 우승을 일부러 현규에게 줬다? 이것까지는 솔직히 잘 뭐, 이건 좀 너무 그거 아닌가. 이건 좀 계속하면 이기는데? 음, 모르죠. 계속하면 계속 배팅이 비기잖아요. 지지 않는 거지. 지지 않는 거지 이기는 건 아니에요. 지지 않는 거지 이기는 건 아님. 아, 잠깐만, 너무 빨라서 <laughs> 씨, 읽고 싶은데? 이게 양보다? 이게 양보다? 음, 이게 왜 양보지? 이게 양보예요? 아니, 억지가 아니라. 아, 지지, 아, 잠깐만. 오, 지지 않는 건데 졌으니 양보다. 음, 사랑이다. 백 퍼센트 양보가 아니라 한 삼십 퍼센트 양보임. 아, 그쵸. 약간 저도 저 말, <laughs> 저 말에 동의하거든요. 백 퍼센트 양보는 아니고 한 삼십 퍼센트? 근데 사실 막 그건 맞아요. 우승 욕심이 적긴 함. 제가 봐도 이건 맞습니다. 음, 음, 이게 이거는 팩트. 맞아요. 이거는 그냥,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양보까지는 아니고 그냥 못했다. 음, 소희가 못했다. 예, 졌다. 현규에게 졌다. 예, 근데 뭐 아마 그 전에 너무 소희가 이제 양보, 양보가 아니라 뭐야. 그 전에 이제 양보하려는 게 컸으니까 이제 그렇게 보는 거겠죠? 뭔가 끈질기게 싸우길 바랬던 사람들에게 실망감이 아낀 건 그것도 맞죠? 솔직히 그건 맞습니다. 예, 엄청나게 긴박감 있는 결승은 아니었다. 맞아요. 예. 근데 사실 이거죠. 양보로 보고 싶지는 않다. 네. 아니, 서바이벌에서 우승할 생각이 없다. 시청자 우롱입니다. 저거 진짜 맞는 말. 이거 진짜 맞습니다. 이거 인정. 저도 이거 진짜 맞다고 생각해요. 예, 사실 저도 서바이벌 보는 입장에서, 제 피디 입장에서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가 없으면 전 싫어요. 이게 없으면 싫음. 그래서 가장 별로인 출연자 규현 소희이긴 합니다. 예, 이건 인정합니다. 예, 저도 그래요. 저도 솔직히 말해서 우승 생각이 없다, 이게 저는 시청자 우롱이긴 해요. 예, 그 이거 뭐냐, 이 둘이 저는 그때 사실 균형의 망칼라 이때 그랬긴 했죠. 예, 인정합니다. 솔직히. 예, 이때, 이때 저도 약간 그랬어. 아니, 왜냐면 이 둘은 현규가 피스 열 개 있는 거 알고 있었음. 예, 이 둘 피스 열 개 있는 거 알고 있었거든요. 저는 이거 모른 줄 알았거든요. 예, 진짜 모른 줄 알았는데 그 뭐야, 쿠키 보니까 알고 있었더라고요. 음. 그래서 사실 저는 이거를 만약에 모르고 있었다면 현규한테 진짜 요, 요때 좀 실망할 뻔했어요. 예. <laughs> 예. 아무리 이게 데블이어도 소희 규현까지 자기가 이상 완전히 이용했다 이러면 저도 조금 현규 이제 맘에서 이제 현규 사촌 정도로 내려갈 뻔했거든요. 현, 만약 몰랐으면 현규 맘에서 현규 사촌으로 강등할 뻔. 예. 솔직히 저 이게 약간 <laughs> 현규 사촌 정도로 할 뻔했거든요. 근데 알고 있었다. 음, 그쵸. 데블스러움이 부족한 것도 맞죠. 아, 근데 너무 많은데? 아씨. 피디 입장에서 저런 출연자가 결승까지 가면 어떤가요? 좀 아쉬웠겠죠? 완전 긴장감 넘치는 그런 결승은 아니니까. 알고 그러는 게 데블이다. 맞아요. 알고 그러는 게 완전 데블이긴 한데 이때 왜 데블이 아니냐면 징징함. 아, 이게 더 징, 이게 더 데블인가? 그러니까 피디 입장에서 그런 유형의 출연자들 걸러내지 못하는 이유? 걸러내기 힘들죠. 그래서 전 솔직히 왜 걸러낸 게 걸러내지 않아도 됨. 왠 줄 아세요? 진짜 제가, 제가 진짜 제가 생각하는 거 제일 데블스 플랜에서 제일 아쉬운 거. 제일 아쉬운 거 뭔지 아세요? 규현 부패경찰 걸려서 도둑 부패경찰 져서 감옥동 쓰면 현규, 소희, 라이토, 미사, 사신의 눈 가진 거 마냥 언더독 반란해서 우승. 이게 제가 제일 아쉬운 거 이거예요. 데블스플랜 제일 아쉬운 게 규현이 그냥 부패, 결, 부패 경찰에 걸렸어야 됐어요. 그냥 규현이 걸려서 다 져서 그냥 감옥동 가는 거예요, 그냥. 예. 그래서 현규 소희 간 다음에 이제 뭐냐면 소희가 그 우물, 우물, 우물 히든 스테이지 감. 우물 스테이지 히든 스테이지 가가지고 그 이제 그거 그 뭐야 find the key 있잖아요. 그 이제 사신의 눈 이렇게 개안해가지고 해가지고 열 개 딱 한 다음에 <laughs> 나가서 둘이서 막 그 무쌍 찍고 우승했으면 이제 완전히 그냥 데스노트죠. 예, 데스노트 뚝딱. 소희 성격에 절대 안 감. 뭐 아니요, 아니죠. 소희, 현규가 누나가 가. 소희 감. 현규가 가라 그러면 갑니다. 소희. 예. 라이토 미사랑 똑같다니까요. 라이토 미사입니다. 예. 라이토 사신의 눈 두 번 거래해. 미사. 네. 이렇게 된 거예요. 갑니다. 예. <laughs> 참교육하는 L이 없잖아. 뭐 L 뭐 현준이가 했겠죠. 이렇게 됐으면 이 평행세계, 이 평행세계에서는 현규가 영웅, 소희 완전 순애보 사랑꾼. 아, 이게 아쉽습니다. 이렇게 될 수도 있던 거예요. 이러니까 출연자를 왜 거, 어, 못 거른 게 아니죠. 이게 잘 안 풀린 거죠. 아, 그쵸. 세돌, 세돌, L, 현준. 아, 근데 현준이가, 전 근데 솔직히 이거 아세요? 데블스플랜 투에서 가장 배신 많이 한 사람 현준. 근데 현준 좋아합니다. 그래서 좋아함. 아, 티노인가요? 티노? 예. 네. 아니, 그래서, 그래서 현준이를 좋아합니다. 예. 그래서 생존 욕구 max 개호감. 음. 현준이 그래서 개호감입니다. 개호감. 음. 현준이 개호감이었던 포인트. 현준이 개호감이었던 포인트 언제인 줄 아세요? 의심 배팅에서 세븐하이가 도와줬는데 도움 받고 바로 배신함. 최고. 아, 이거 진짜 최고. <laughs> 저 진짜, 진짜 눈을 의심했어요. <laughs> 진짜 최고예요, 최고. 아, 이거 진짜 이 정도로 생존에 진심이신 분 너무 좋습니다. 현준 만세. 예, 진짜 최고예요. 그리고 세븐하이 호감. 세븐하이가 호감. 성격 유들유들함. 예, 성격 유들유들함. 부잣집 아들. 여유 있음. 근데 세븐하이 진짜 아쉬운 점. 세븐하이 진짜 아쉬운 점 뭔지 아세요? 좀 더 감당 안 되게 만들었어야 함. 다 감당되어버림. 이게 진짜 아쉬워요. 이게 정말 아쉽습니다. 세븐하이가 좀 더 감당 안 됐어야 돼요. 너무 감당이 됩니다. 아, 진짜. 어. 그거 아세요? 길거리에서, 길거리 싸움에서 이기는 법. 길거리 싸움에서 이기는 법 뭔지 아세요? 뭐 펀치, 뭐 선빵, 바지 벗음. 바지 벗으면 이겨요. 예, 아니 완전히 미친놈처럼 하는 거예요. 강마현님? 잠깐만요. 강마현님 뭘 알려달라 그러나요? 아, 알겠으니까 나 이것만 알려줘. <laughs> 예, 맞아요. 그러니까 세븐하이님이 다 좋은데, 그 세븐하이 장점, 판세를 잘 읽음. 세븐하이가 진짜 근데 판세를 잘 읽어요. 확실히 이게 포커를 해서 그런가? 이게 딱 어떻게 돌아가고 지금 누구한테 필요한 게 뭐고 어떻게 해야 이게 되고 요런 거로 잘 읽, 잘 읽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전략가, 그러니까 크게 보는 스타일, 약간 크게 보는 스타일이에요. 예. 근데 이게 현규도 그렇거든요. 현규랑 장점이 같음. 현규도, 현규도 크게 봄. 현규도 보면은 사실 머리가 엄청 좋고 그렇지 않거든요. 예, 저도 그건 인정합니다. 현규가 머리가 엄청 막 좋아서 막 룰의 빈틈을 발견하고 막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현규도 이제 제가 데블스플랜 세 번 봤어요. 세 번. 제가 완, 와, 세 번 돌려봤거든요. 첫 번째는 이제 정주행하면서 보고, 두 번째는 이제 어떤 대사 있는지 보고, 세 번째는 이제 약간 도대체 현규, <laughs> 현규가 어떤지 보려고 제가 보거든요. 근데 현규는 그 보면은 팀에서 그 역할 분배 잘해줘요. 이렇게 뭐, 뭐, 지금 뭐, 뭐 하자, 뭐, 뭐 하자, 이렇게. 근-, 근데 그렇다고 막 머리가 엄청 좋지 않아요. 근데 이제 둘의 다, 둘의 달랐던 점. 둘이 달랐던 점은 딱 하나입니다. 주변에 인재가 없음. 예. 세븐하이는 주변에 인재가 없었어요. 그게 아까웠습니다. 이게, 예, 현규한테는 미사가 있었는데 세븐하이한테는 강지영, 은유 뭐 이 정도였습니다. 아, 피스가 맞아요. 피스 없는 것도 맞죠. 피스도 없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세븐하이 땅 치고 후회할 일. 그 뭐야, 부패 경찰에서 더 업, 바지 벗고 어필했, 어야. 세븐하이가 진짜 잘못한 게 뭐냐면, 제가 이게 이런 게 아쉬운 거면 부패 경찰에서 솔직히 세븐하이가 잘한 거 맞잖아요. 그냥 현규가 뭘 하든 뭐 바지를 벗든 뭐 무통을 까든 피스 내놔라. 피스 내놓고 나 살려라. 우리 팀 살려라. 이렇게 했었어야 돼요. 에, 농담이고요. 뭐 하여튼 이 정도로, 이 정도로 뭔가 더 크게 어필했어야 했다. 약간 세븐하이도 좀 너무 좋게 좋게 간 게 아닌가. 데블스플랜 뭐 바지 벗기. 아, 네. 그냥 한 소리예요. 형님은 소사이어티게임 시절에 바지 벗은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어서 탈락했습니다. 바지 못, 못 벗어서 개같이 탈락함. 저도 그때 바지를 벗었어야 되는데. <laughs> 아니죠. 저는 알파고형 데려가자고 바지 벗었어야 함. 저는 이제 알파고형 데려가자고 바지 벗었어야죠. 예, 제 머리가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예. 내 대가리 안됨. 알파고형 두뇌 개씨, 아이고, 개필요.
이게 유일한 승리의 방식이었습니다. 두뇌 이, 체력 일. 근데 바지를 못 벗었죠? <laughs> 아니 근데 제가 궁금한 게 현규, 현규가 싫은 점이 뭔가요? 우승해서 성격이 족같다고? 사회에선 절대 상종 안 할 인간요. <laughs> 저거 제가 듣던 말인데. 저거 저 제가 듣던 말이에요, 소사이어티 게임에서. 근데 <laughs> 이게 그렇지 않아요. 또 현규도 좋은 점들이 있는데, 예, 아직 모르는 겁니다. 물론 지금 나쁜 점들도 인정하지만, 예. 피디로서 캐스팅할 수 있다면 현규 이세돌 중 누구를 캐스팅할 건가요? 저는 명확합니다. 무조건 현규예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세돌님 뭐 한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진짜 바둑에서 유명하시고 진짜 머리가 좋으신 분 맞는데, 이세돌님 사실 이세돌 전적 전적 한번 재볼까요? 메인 매치 첫날 메인 매치 패배, 데스 매치 사 등, 둘째 날 메인 매치 패배, 데스 매치 삼 등인가? 그리고 셋째 날 탈락. 이세돌님 업적 언노운에서 세븐하이 공격. 이게 끝이에요. 음, 현규 대체할 플레이어로 이세돌님이라는데 뭐 그것도 맞지만 뭐, 뭐, 음, 뭐 그것도 맞죠? <laughs> 이세돌님 때문에 본 사람도 많으니까. 아, 근데 만약에 진짜 이 둘 중에 하나만 서-, 캐스팅할 수 있으면 저는, 저는 현규 할 거예요. 예. 저는 현규가 더 재밌습니다. 예. 아, 씨, 맞다. 현준, <laughs> 현준이 팔뚝 보기. <laughs> 어, 이것도, 이거 인정. 음, 맞습니다. 이세돌님은 일 대일 데스매치 있었으면 제가 보기엔 더 훨씬 오래 있었을 겁니다. 맞아요. 제가 봐도 이세돌님은 일 대일 매치에 강하실 것 같아요. 예. 이세돌님이 더 재밌어요. 맞아요. 이세돌님이 더 재밌는 분도 있으시죠. 음. 아, 그리고 이세돌님 제일 나쁜 거 패착, 추 죽임. 저는 추의 활약을 보고 싶었는데 아쉽습니다. 저는 추가 <laughs> 추 흑화하는 거 보고 싶었어요. 데블스플랜 제일 보고 싶었던 거. 추 대답 모습 나오기. 저는 제일 보고 싶었던 게 제 추의 어떤 저런 냉철한 모습을 보고 싶었는데 뭐 끝까지 그랬을 수도 있는데 이게 진짜 아쉬웠습니다. 이세돌은 강자이다 너무 갬플러라서 정치에서 희생되는 거 어쩔 수 없다 생각하는데 사람들이 이세돌 좋아하니까 이세돌 고립시킨 현규팀을 싫어하게 된 것 같음. 현규 성격도 존나 밥맛이라 욕먹는 거 어쩔 수 없을 때 그래도 그 정도 서바이벌 레전드로 욕먹을지. 그러니까요. 이 램 나잼잼님이 말한 거랑 제일 비슷해요. 그러니까 현규를 욕하는 거 다 인정합니다. 예, 다 인정하는데 소희, 규현 욕하는 거 인정합니다. 근데 인스타 가서 직접 욕하지는 맙시다.
사실 계속 말하는 건 이거예요. 저는 뭐 누구 욕하 응원하고 이런 거는 뭐 각자 개인이잖아요. 음. 왜냐면 우리 다 서바이벌 프로그램 애청자다. 우리 지금 다 서바이벌 프로그램 애청자잖아요. 그건 뭐예요? 그러면 서바이벌 프로그램 더 많이 나오면 좋잖아요. 그러려면 더 재밌는 사람들이 지원해서 나와야죠. 그러려면 너무 욕하면 안 돼요. 누가 개인 욕까지 먹으면서 나오고 싶겠어요. 그러니 우리 재밌게 보고 우리끼리 욕하고 하지 너무 어? 직접 면전에다 욕하지 맙시다. 근데 뭐 사실 여기에 있는 분들은 사실 인스타 가서 욕 안 하겠죠. 음. 이게 뭐냐면 황금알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르지 맙시다, 이거예요. 우리가 왜 황금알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르냐는 거예요. 예? 데블스플랜 게레 악플은 허용이에요. 네, 그건 괜찮죠. 예, 데블스플랜 게레 악플, 뭐 유튜브 댓글, 뭐 친구들 인스타 이런 거 다 괜찮은 게, 만약에 그게 보기 싫으면 현규가 걔를 안 들어가면 되잖아요. 음, 예, 그 정도는 선택할 수 있게 해주자는 거죠. 예, 욕먹는 것도 좀 이게 아무리 멘탈이 좋아도 막 진짜 자기 얼굴도 모르는 사람한테 욕먹으면은 이게 기분이 나빠요. 욕먹을 것 같으면 인스타를 안 하면 됨. 뭐 그것도 맞지만 인스타까지는 사실 뭐 봐줍시다. 인스타까지는 좀, 어? 그 좀 건드리지 말자는 거예요. 뭐 그건 맞죠. 그렇게 따지면 뭐 욕, 누, 누카렵이잖아요. 누카렵? 누가 인스타 하래? 그 누카렵이면 뭐 사실 할 말 없죠. 근데 그러지 말자는 거죠. 제가 현규 맘으로서 슬퍼서 한잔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스엠알.